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직자 및 수도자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찬란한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당신은 밤의 어둠 밝혀주시며 하늘의 성인들도 비춰주시니 참빛의 비치심을 믿삼나이다. 비오니 거룩하신 주님이시여, 이 밤도 우리들을 보호하시어 당신의 품 안에서 쉬게 하시고 고요한 밤 시간을 허락하소서. 두 눈은 깊은 잠에 빠져들어도 마음은 주님 안에 깨어있으니 주님을 사랑하는 당신 자녀들 오른손 펼치시어 보호하소서. 우리의 보호자여 굽어보시어 간악한 음모꾼들 물리치시고 우리를 성혈로서 구하셨으니 당신의 일꾼으로 삼아주소서. 사랑의 임금이신 독생성자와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나의 육신은 주님과 함께 편히 쉬리라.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는 이 몸이오이다. 주께 아뢰오니 당신은 나의 주님, 내 좋은 것 당신밖에 또 없나이다. 주께서는 그 땅에 있는 성도들에게로 내 마음이 쏠리게 하셨나이다. 다른 나라 신들을 붙쫓는 자는 저희들 고생을 더할 따름이오나 나만은 그들처럼 피의 전제를 아니 올리리이다. 신들의 이름을 입에 아니 올리리이다. 주님은 나의 기업, 내 잔의 몫이시니 내 제비는 오로지 당신께 있나이다. 측량줄 내려져서 좋은 땅이 내 몫이니 내 기업 흠벅지게 마음에 드나이다. 깨달음을 내게 주신 주님을 기리오니 밤에도 이 마음이 나를 일깨우나이다. 주님을 언제나 내 앞에 모시오니 내 오른편에 계시옵기 흔들리지 않으오리다. 그러기에 내 마음 즐겁고 영혼은 봄놀고 육신마저 편안히 쉬오리니 내 영혼을 지옥에다 버리지 않으시리이다. 썩도록 당신 성도를 아니 버려두시리이다. 당신은 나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치시어 당신을 모시고 흐뭇할 기꺼움을 당신 오른편에서 영원히 누릴 즐거움을 보여주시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의 육신은 주님과 함께 편히 쉬리라. 평화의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온전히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빕니다. 또 여러분의 심령과 영혼과 육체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완전하고 흠없게 지켜주시기 빕니다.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우리 주 천주여, 하루의 일과 속에 피로해진 우리를 편히 쉬게 하시어 회복하게 하시고 당신의 도우심으로 새 몸과 마음으로 언제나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구세주의 존귀하신 어머니, 영원으로 트인 하늘의 문, 바다의 별이여, 넘어지는 백성 도와 일으켜 세우소서. 당신의 창조자 주님 낳으시니 온 누리 놀라나이다. 가브리엘의 인사 받으신 그 후도 전과 같이 동정이시니여 죄인을 어여삐 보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